아까 유상증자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그 진양화학이 유상증자 나왔었던 그 공시입니다. 네, 보시면은 증자 전 발행 총 주식수가 1200만 주예요. 근데 380만 주를 유상증자를 하거든요. 대략 한 이게 4라고 나누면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거죠. 굉장히 큰 겁니다. 전체 주식수, 그러니까 유통주식수가 아니라 전체 주식수의 3분의 1 정도니까 엄청 큰 거죠. 근데 요 날이 거래량이 1000만 주가 터지거든요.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진 거죠. 근데 앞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사준 건가? 아, 그럼 얘를 기준으로 봐야겠네? 자, 이제부터 사는 건가 보다 하고 저희 이렇게 선 그려놓고 보면 되겠죠. 얘가 주는 캔들의 정보는 총 4가지가 있는데 위, 아래, 시가, 종가, 고가, 저가 해가지고 데이터가 4개잖아요. 원래 3개, 이게 4개 다 그래도 돼요. 거래량 나온 게 이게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그러면 여기서는 왜 아무도 산 사람이 없지? 매집한 게 하나도 없나 보네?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여기 숨겨져 있어요. 지금 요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드려 볼게요. 만약에 처음에 주식이 딱 상장을 해요. 그러면 시장으로 진입하기 전이고 여기는 시장이고요. 여기는 시장으로 진입하기 전입니다. 그럼 아무도 거래를 할 수가 없죠. 시장으로 진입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얘가 지금 1200만 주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거래가 이루어질 때 요 안에서 처음에 청약을 받았었던 사람들이 1200만 주를 가지고 있죠. 그럼 누군가는 뭐 50만 주, 누구는 10만 주, 누구는 5만 주 이런 식으로 막 다 나눠서 갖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뭐 A, 뭐 B, C, D, E, F, G, H, I, J, K 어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서로 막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상장을 하니까. 자, 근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얘랑은 상관없이 추가로 새로운 피가 수혈이 되었다. 그러니까 380만 주가 신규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시장 안으로 투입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양이 적어요, 커요? 굉장히 크죠. 380만 주가 들어온 거니까. 그 전체적인 파이 자체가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악재라고 하느냐. 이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요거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거래를 할 때는 희소성이 있었는데 얘가 들어오니까 이만큼은 약간 물 타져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양이 더 많아지니까 좀 더 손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희석이 되기 때문에 가격 가치가 조금씩 떨어진다. 그런 겁니다. 근데도 이 사람 입장에서 그런 거지. 우리는 신규로 진입하는 입장에서 보자면 누군가가 1200만 주를 가지고서 거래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380만 주가 추가로 들어왔다는 거니까 더 많은 사람들의 더 많은 플레이어, 더 많은 돈이 이 안에서 지금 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도 심지어 이게 거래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신주 상장 예정일이 8월 30일이거든요. 22년 8월 30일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보기 편하게 여기 유상증자라고 써 있어요. 그럼 유상증자 신주가 들어온 날은 8월 20일 요 날이잖아요.
8월 20일? 가만있어 봐. 이거 개정됐나 본데? 어쨌든 8월 30일 날 들어왔는데? 아, 8월 30일이네요. 8월 30일 날 상장이 됐죠. 그러니까 8월 30일 날 들어왔죠. 전날 380만 주가 신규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근데 요날 거래량이 11만 주밖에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380만 주를 받아서 팔아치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판 사람이 10만 주밖에 안 팔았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370만 주는 산 그대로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대로 가지고 있다? 안 팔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뭐라고 하죠? 이런 현상을? 예, 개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표현이 있죠. 매집한다. 그런 좋은 표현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집이 충분하게 이루어졌다. 지금 여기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자, 요날 거래량 한번 볼까요? 자, 요날 거래량을 보면 요날이 160만 주 거래량입니다. 여기. 근데 지금 380만 주죠. 그러니까 요거 두 배짜리예요. 지금 거래량이. 요거 두 배라고. 그러면은 거래량이 지금 여기에 안 나와 있는데 표시가 안 되는데 요거 두 배니까 대충 한 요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거의 3분의 1, 요거의 두 배. 요게 좀 숨겨져 있다고요. 내가 이거를 특정한 가격에 계속 사야지. 좋은 것 같은 걸. 회사가 계속 계속 앞으로 좋아질 것 같으니까 난 지금부터 사야지. 라는 의도를 가지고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저라면 여기서 샀겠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가장 싼 가격에 다른 사람들은 팔아제끼고 싶은 그런 시점에 심지어 매집을 하려고 여기 줄 서가지고 기다릴 필요도 없고 신주로 그냥 사버리면 되니까. 그러면은 유상증자 공시 나오고 나서 주식을 일부 가지고 있었으면 내가 그 주식을 다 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걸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 권리락 전에 가지고 있지 않았어. 그러면 신주 인수권을 내가 중간에 사버리면 되겠죠. 매집도 쉽고 가격도 더 싸게 살 수 있고 한 번에 살 수 있고 한 번에 사서 추가로 매집할 필요도 없고. 또 다른 재밌는 부분은 여기에서 유상증자가 나왔었던 가격과 지금 요 가격과의 차이가 요거밖에 안 난다는 거예요. 여기도 좀 선을 그려볼까요? 지금 선을 아까 이렇게 그린 거예요. 여기 위, 여기 아래 이렇게 그린 거잖아요. 더 정교하게 그릴까요? 지금 요 종가까지 선 그리면 이렇게 되죠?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 유상증자 종가에다가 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샀으니까. 그쵸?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양화학은 3,200원부터 사기 시작해서 3,700원에 매집을 하고 3,850원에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해석하면 뭐 그냥 간단하죠. 뭐 차트를 뭐 해석하고 자시고 뭐 읽고 뭐 분석하고 이렇게 할 것도 없어요. 아무래도 근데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 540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5천만 원을 사. 그럼 그냥 VI 가요. 그렇게 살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투자금이 얼마에 따른 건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지만 내 투자금이 작으면 작을수록 더 조금 사야죠. 맥시멈 값을. 그러니까 손절은 지금은 선이 딱 3개잖아요. 지금은 이거 가지고 있으면 손절 어디다 잡으면 될까? 너무너무 쉽죠. 최소한 매덕에서 수십억 정도의 매집이 가능하다. 만약에 이 종목을 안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 넘어가면 사야죠. 이 사람의 평균 단가 넘어갈 때 사는 거죠. 안 가지고 있다면. 그럼 지금 가지고 있다면 이거 깨지면 손절이죠. 요 밑으로. 손절은 요만큼, 위로는 요만큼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또 아까도 보니까 이걸로 수익을 냈다 해가지고 뭐 인증 올리시는 분들도 있던데 의미 없습니다. 아직 출발도 안 했고 출발하려고 준비도 안 되고 있어요. 확실한 건 누가 잔뜩 사놨다. 그냥 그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질 수도 있어요. 깨지면은 내버려뒀다가 다시 넘어가면 또 사면 돼. 아니면 아래쪽에서 거래량 나면 거기서 다시 보시던지. 간단하죠?